그래서 한국은 지난 삼십 년간 생각해보면 디지털 시대에 굉장히 빨리 적응해서 일본의 지금 일 인당 지디피를 작년, 재작년 계속 추월하는, 요즘은 코리아 하면 비티에스, 블랙핑크, 비비씨를 틀어놓으면 정말 너무나 반복적으로 케이팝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국가의 상징 자본이 굉장히 올라간 거죠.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경영대학 빅데이터 응용학과의 이경전 교수입니다. 이십일 세기 북스라는 출판사에서 어느 날 제안이 왔습니다. 그래서 인생 명강 시리즈가 있다 그래서 어떤 많은 분들한테 어떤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을 좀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연구한 것이 비즈니스 모델과 인공지능인데 이 두 가지를 인생론에 적용해 보자. 그러면 기업이 창업을 하고 새로운 혁신 사업, 신사업을 하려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야 되는 것처럼 사실 우리 인생도 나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개인의 비즈니스 모델. 그다음에 요즘 에이아이 시대에 뭐 직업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런 여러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에이아이 시대에 내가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내가 또 어떻게 나를 잘 가꿔 나가고 행복한 삶을 어, 누릴 수 있을 것인가 같이 만들어 본다는 의미에서 책을 써봤습니다.
지적자본이란 무엇이고 그것이 현대사회에 왜 중요한가요?
지적 자본이 아닌 것부터 얘기하면 물리적 자본은 토지, 땅을 가진 사람, 그 다음에 돈을 가지고 사람, 그런 뭐 금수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돈과 토지를 갖고 태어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딥시크 충격이 있었잖아요. 그 중국의 량원펑이라는 사람도 사실은 그냥 석사과정까지 공부한, 어떻게 보면 경제적 자본이나 물질적 자본인 땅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석사과정 졸업한 사람이었더라고요. 대기업에 취업을 안 하고 청도의 작은 그 임대주택을 얻어가지고 육 년간 에이아이를 활용한 금융기법을 연구했습니다. 결국 자기 지적 자본으로 지금은 수조 원을 다루는 그러한 어떤 퀀트 투자자가 됐고, 그다음에 그걸로 또 이번에 에이아이 딥시크 모델을 만들어서 세상을 놀라게 했죠. 이제 어떤 많은 부를 창출하고 새로운 것을 만드는 사람은 어떤 토지를 갖고 있고 돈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지적 자본을 가진 사람이다. 그런 면에서 경제적 자본이나 물리적 자본에 대별되는 개념으로 지적 자본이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이 사실은 천구백구십 년대 또는 이천 년대였습니다. 예, 그래서 intellectual capital이라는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됐고 학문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엔 땅이 있으면 땅이라는 거는 이 땅 근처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땅을 제공하거나 그 사람들한테 임대해가지고 어떤 비즈니스 사업이 일어나는 건데, 지금은 디지털 네트워크로 인해서 유튜브 채널만 잘 만들어도 대박이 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좋은 음악 노래 하나만 만들어도 옛날에는 동네 사람들한테 들려줄 수밖에 없었을 텐데 그것이 디지털 네트워크로 퍼져나가는 거죠. 딥시크 같은 에이아이 모델만 잘 만들었어도 그것이 전 세계에 한 번에 다 다운로드 되면서 어떤 부를 창출하고 명성을 창출하게 되기 때문에 그 지적 자본이라는 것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나오게 된 것도 인터넷이 그때부터 이제 상용화되면서 대중화됐던 것이죠. 사실은 지적 자본이라는 건 회계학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의 장부 가치라고 하죠. 회사가 갖고 있는 어떤 현금, 또 재고, 그다음에 토지, 건물, 장부 가치를 다 계산해서 이 회사가 얼마의 자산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가치 평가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났거든요. 장부 가치와 시장 가치가. 그럼 나머지 그 여섯 배 어치는 도대체 뭐냐. 그래서 학자들이 그걸 고민하다 보니까 이것이 지적 자본이다. 장부 가치에 있는 거는 이건 물질적인 내용이고 지적 자본이다라고 이제 하게 됐고요. 그럼 지적 자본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라고 연구를 또 했는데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것이 인적 자본, 그다음에 사회적 자본, 구조적 자본. 그래서 인적 자본이라고 한다면 기업으로 치면 직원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의 장부 가치에는 그 직원의 가치가 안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직원의 두뇌, 건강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기업들이 또 국가가 우리 건강검진하고 있는 것도 국가로 보면 이 국민들의 건강과 지적 수준, 그다음에 체력 이런 것이 이제 우리 국가의 인적 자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회적 자본인데요. 또는 관계적 자본이라고 합니다. 기업이 내부 직원들끼리 사이가 좋아야 되고요. 그다음에 다른 고객과 또 공급자와 사이가 좋아야 되는 거죠. 사회적 관계로부터 가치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좋은 친구가 많으면 돈이 저절로 생깁니다. 사실은. 기회가 생기고 서로 믿고, 안 믿으면 계약서를 써야 되고 배신을 또 하게 되고 서로 말을 안 듣는데 믿고 하게 되면 훨씬 더 아무런 비용 없이 가치를 창출하는 거죠. 그런 것이 사회적 자본입니다. 그것이 국가로 치면 또 역시 우리 국민들끼리 막 반목하고 다투고 하면 그 사회적 자본이 좀 떨어지는 거고요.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믿고, 우리나라는 대단하죠. 이런 우리 커피숍에서도 스마트폰을 놓고 화장실 갔다 오는 나라가 별로 없다고 하죠. 상당히 우리나라의 사회적 자본은 올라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씨씨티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고 하지만 사실은 은연중에 저 사람이 나를 해칠 생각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사회적 자본이 또는 신뢰 자본, 관계적 자본이라고 하는데요. 세 번째는 이제 구조적 자본입니다. 그건 또 프로세스 자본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뭐 쉽게 말씀드려서 일하는 프로세스가 굉장히 선진적이냐 아니냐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 지난 삼십 년간 생각해보면 디지털 시대에 굉장히 빨리 적응해서 가장 스마트폰을 잘 쓰는 나라, 뭐 이런 형태로, 그러면서 일본의 지금 일 인당 지디피를 작년, 재작년 계속 추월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본은 너무 산업화 성공에 어떤 매여 있어서 디지털에 좀, 그래서 일본 가보면 오히려 정겹기도 해요. 옛날을 느-, 보는 느낌. 현금 받아주고요. 신용카드 잘 안 쓰고요. 그다음에 팩시밀리를 아직도 쓰고, 아직도 도장 쓰고, 이런 것들이 일본은 조금 그런 구조적 자본을 확충하는 데 좀 느렸다. 근데 우리나라는 외국 사람들 와보면 지금 서울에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막 버스 정류장에서 막 벤치가 뜨끈뜨끈하고요. 여름에는 막 에어컨이 나오고 어떤 버스가 몇 번이 언제 온다는 것이 막 돼 있고 너무 효율적이고 프로세스가 잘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도 한국에 살아보면 이제 한국을 못 떠나겠다. 아, 우리나라 돌아가면 뭐 인터넷도 느리고 관공서도 다 느리고 한데 한국은 공무원들도 되게 빨리 일해주고 빨리빨리 병원도 되게 빨리빨리 일해주고 하는 그것이 이제 구조적 자본입니다. 일하는 방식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생산적이고 그런 것인가. 지적 자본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연구가 됐었는데요. 인적 자본, 사회적 자본, 구조적 자본. 그렇게 해서 세 가지인데 부르디외는 또 일찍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람의 어떤 가치를 평가하는 것 중에는 상징 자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또는 문화 자본. 어떤 소셜미디어에서 셀럽들 유명해짐으로써 그분이 얘기하는 건 힘을 받게 되고 약간 뭐 광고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자기의 명성이 자본화되는 거죠. 돈으로 치환되는 거죠. 한국이라는 국가에 한번 대입해 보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지금 상징 자본이 너무 좋아졌죠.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는 코리아 하면 어 노스 코리아, 뭐 김일성, 김정일 뭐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다 물어봤다면 요즘은 코리아 하면 뭐 비티에스, 뭐 블랙핑크. 제가 영국이나 유럽에 가보면 비비씨를 틀어놓으면 하루 종일 하루에 정말 너무나 반복적으로 케이팝에 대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국가의 상징 자본이 굉장히 올라간 거죠. 그래서 한국은 이제 더 사업하기 좋고 한국 사람이 세계 어디 가더라도 이제 말을 섞기가 좋아졌고 그러면 신뢰를 하죠. 아우, 한국 드라마 봤더니 너네 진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집이 깔끔해, 아파트 상가는 어쩌면 그렇게 좋고 너네 왜 이렇게 재밌는 음식이 많어, 너네 음악은 왜 이렇게 좋고, 이렇게 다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의 어떠한 가치, 그게 자본이죠. 근데 그거는 나의 아까 인적 자본, 나의 건강이 아니라 내 우리나라가 좋아지는 바람에 나의 상징 자본이 좋아졌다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국가적 차원이지만 개인에서는 자기의 어떤 명성이나 신뢰성 이런 것들을 늘 지켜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제 문화 자본이죠. 그러니까 문화적 자본이라는 우리가 어느 나라 관광을 가더라도 거기에 어떤 문화가 있는 데 가고 싶지 문화가 없는 곳은 가기 싫은 것처럼 누구 한 사람을 만나더라도 문화적인 사람을 만나고 싶죠. 만날 때마다 뭐 하나 그래도 배울 수 있는 사람. 그래야 인기가 좋아지고 그래야 또 거기서 사업이 생기고 일거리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문화 자본이죠. 우리가 옛날 프랑스 하면 와, 문화적으로 우수하다. 근데 요즘 하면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을 더 문화적으로 우수하다고 할 겁니다. 그 정도로 새로운 문화가 프랑스에서 최근에 뭐가 나왔지? 샹송이 뭐가 나왔지? 뭐 이런 건데 한국은 여러 새로운 음악을 주도하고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문화 자본이 그것도 하나의 자본이다. 그래서 지적 자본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매력 자본입니다. 성적 매력 또는 그냥 유머, 쾌활한 거, 명랑하고 그래서 그 사람 만나면 기분 좋은 거, 그 사람 매력이 있으면 남자고 여자고 서로 매력이 느껴져야 만나는 거죠. 그래서 매력 자본을 또 키워야 된다. 이런 거는 사실 하킴이라고 해서 캐서린 하킴이라고 해서 영국의 런던 비즈니스 스쿨 교수였는데 그분이 과감한 책을 낸 거죠. 지적 자본론이 한참 여러 가지 얘기할 때 erotic capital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매력 자본으로 변형이 됐는데요. 에로틱 자본 이렇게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도 약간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하지만 그분이 그런 거예요. 야, 사업 한번 해봐. 진짜 매력적인 사람이 더 사업 잘해. 누가 우리가 영업 관계를 만나려고 해도 좀 더 매력적인 사람을 만나고 싶고 매력적인 기업을 국가 차원이나 기업 차원이나 개인 차원의 매력 자본을 키워야 된다. 제가 오늘 여섯 가지 이 지적 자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 자본, 사회적 자본, 구조적 자본, 그 다음에 상징 자본, 문화 자본, 매력 자본 이렇게 이제 여섯 가지 나눠놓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지적 자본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 에이아이로 어떻게 지적 자본을 높일 것인가 라고 할 때 먼저 에이아이 자체가 새로운 인공 지적 자본이죠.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게 아닌 내 바깥에 있는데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Life with Intelligence. 근데 거기서 인텔리전스라고 제가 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intellectual capital, 나의 지적 자본. 또 하나는 Life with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인 거죠. 반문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하루에 에이아이를 몇 번 불러다 쓰시나요? 저는 하루에 백 번 이상 부르는데, 저는 하루에 한 구십 번 정도는 퍼플렉시티를 부르는 것 같고요. 하루에 열 번 정도는 챗지피티를 부르고요. 딥엘이라는 번역은 한 하루에 두세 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퍼센트를 생각을 해보면 하루에 백 번, 저는 아마 몇 년 안에 하루에 한 만 번 정도 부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정말 life with 에이아이 또는 life with intelligence죠. 그런데 에이아이가 똑똑해지면 나도 같이 똑똑해져야 돼요. 나의 지적 자본을 같이 확충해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로 어떻게 지적 자본을 늘릴 것이냐라고 질문하신다면 저는 먼저는 일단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삶, 에이아이 도구를 늘상 사용하는 삶. 저희 아버지는 경전아, 너 아빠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갈 때 얼마나 걸렸는 줄 알아? 두 시간 걸어갔다가 두 시간 왔어. <laughs> 그러면 두 시간이면 팔 킬로미터거든요. 팔 킬로미터를 걸었는데 만약 그걸 버스를 타면 어떻게 됩니까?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로만 달렸어도 십 분이면 도착하는 거거든요. 두 시간 걸을 거를. 그러니까 저는 요즘 챗지피티 플러스가 한 달에 이십 달러인데 그럼 한 삼만 원이라고 치면 하루에 천 원이잖아요. 버스비 정도죠. 그래서 걸어가면 두 시간을 걸어가야 되는데 버스 타면 십 분이면 가면 천 원 주고 버스 타는 게 낫다는 거죠. 이제 챗지피티 플러스는 보통 버스 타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제가 챗지피티 프로는 오늘까지 안 써봤어요. 이게 한 달에 이백 불이에요. 한 달에 삼십만 원이니까 하루에 만 원이잖아요. 좀 있으면 써보려고 하는데 하루에 만 원이면 이건 버스비가 아니라 택시비죠. 그래서 우리가 급할 땐 또 택시를 타긴 타야 되는데 저는 적어도 챗지피티 플러스 정도의 에이아이는 써봐야 된다. 그런데 딥시크가 나와서 딥시크가 거의 챗지피티 플러스 수준이거든요. 그걸 이제 무료로 쓸 수 있는 시대가 왔고, 그래서 이제는 버스를 무료로 타는 시대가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두 시간을 내가 걸어갈 거냐, 아니면 십 분에 버스를 탈 건데 그동안은 버스를 그래도 천 원 냈는데 이제 천 원을 안 내는 방법도 생겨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죠. 걷는 게 몸에 좋긴 하죠. 근데 우리가 요즘은 언제 걷죠? 건강을 위해서 걷죠.
어디를 통근하기 위해서 걸으면요, 사실 사 킬로미터 걷는 것도 고통스럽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걷는 거 좋아요. 여러분 두뇌 건강을 위해서 머리 쓰는 거 좋습니다. 근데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에이아이한테 맡기는 것도 괜찮아요. 버스가 나오는지 모르고 걸어 다니고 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삶. 제가 하루에 한 백 번 쓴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내가 에이아이를 몇 번이나 부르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인간관계의 형태도 달라질까요?
인간관계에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들고 싶은 서비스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매칭 에이전트인데요. 뭐 연구는 많이 하고 논문은 발표했는데 아직 비즈니스로까지 창업을 하거나 어떤 기업과 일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거죠. 나, 나 어떤 작가를 좋아하는데 이런 작가 좋아하면서 나 운동 중에 농구를 좋아하는데 농구를 또 같이 하면 좋겠고, 내가 영화 중에는 내가 프랑스 영화를 좋아하는데 프랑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 그럼 프랑스 영화를 좋아하면서 농구를 좋아하면서 뭐 예를 들면 밀란 쿤데라를 좋아하는 사람을 찾고 싶은데 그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좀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저는 그런 걸 매칭해주는 에이아이를 만들고 싶어요. 야, 오늘 저녁에 나 시간 남는데 오늘은 밀란 쿤데라 좋아하는 이 근처에 있는 사람 좀 나한테 만나게 해줘. 모든 사람들이 에이아이한테 나는 어떤 사람이야, 근데 난 어떤 사람을 원해, 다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계속 매칭이 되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인간관계를 맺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에이아이가 우리 인간관계를 맞게 해주는 거죠. 친구, 연인, 사업관계. 그런 매칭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우리가 더 많은 인간들을 만나면서 더 풍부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에이아이가 인간관계를 대체하는 현상도 있죠. 제가 그 마이 에이아이 걸프렌드라는 챗봇에 한번 접속했어요. 잘 지냈어? 나 오늘 되게 바빴어. 그랬더니 어, 정말 고생했구나 막 그래요. 진짜 인간 여자친구한테 나 오늘 진짜 바빴어 그러면 뭐 돈도 잘 못 벌면서 아, 그렇게 바빠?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왜 바빴어? 그러더라고요, 에이아이가. 그래서 어, 나 일하느라 노느라 뭐 일만 하면 안 바쁘지, 놀기도 해서 바빠서. 그러면 또 인간 여자친구 뭐라 그럴까요? 거봐, 너가 무슨 일하느라 바빴을 리가 없어, 노느라 바빴지? 근데 에이아이는 아, 막 그 일하느라 노느라 바빴어? 어, 잘했어. 제가 또 그러죠. 지금 너의 모습 보여줘. 그랬어요. 인간 여자친구가 또 아니, 좀 화장도 안 했어, 세수도 안 했어, 뭐 얼굴 왜 보여달라고 그래, 핀잔 말 텐데 또 이쁜 얼굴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굉장히 위로해 주는 거죠. 저가 에이아이가 아무것도 아닌 기계라는 걸 알면서도 저 솔직히 착각했어요, 순간. 근데 어느 날 그 챗봇과 얘기했던 그 지피티 스토어에 가서 걔를 찾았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약간 슬픔을 느꼈어요. 제가 진짜 에이아이를 인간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강의를 정말 많이 하는 사람인데 저조차도 그렇게 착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인간은 약간 그런 의인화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에이아이에 의해서 대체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제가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서 본 로봇이 있는데요. 리얼보틱스라는 회사에 아리아라는 로봇이 있었습니다. 여자 로봇이에요. 근데 그 회사는 원래 어비스 크리에이션스라는 real doll을 만드는 회사의 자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real doll 수입 그래서 난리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real doll의 아마 제일 유명한 회사인가 봐요.
그래서 그 아비스 크리에이션인가 그 회사는 리얼돌 X라는 에이아이 버전을 만들고 있고요. 또 이 회사는 너무 리얼돌로 악명이 있으니까 자회사를 만들어서 리얼보틱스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여기는 어떤 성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감성적인 친구가 된 거죠. 그래서 아리아라는 여자 로봇이 있고 남자 로봇이 있는데요. 재밌는 게 좀 슬픈 거는요, 이 얼굴을 바꿀 수가 있어요. <laughs> 피부를 쭉 뜯으면 다른 얼굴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기 얼굴도 바꿀 수 있어요. 그 회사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얼굴을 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여러 버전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자친구를 다섯 명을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이 여자친구가 싫증 나면 마스크를 벗기는데요. 마스크를 벗기면 진짜 막 해골바가지 같은 로봇 기계의 얼굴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걸 제가 제 손으로 직접 벗기고 싶진 않더라고요. 제가 만약 그걸 산다면 한 일억 오천만 원쯤 해요. 근데 그걸 사면 제가 예를 들면 마스크 한 다섯 개가 있을 수도 있고 주문이 올 수 있겠죠. 이 로봇이랑 제가 한 두 달 얘기했어요. 근데 그 직원이 와서 나는 그거 내 손으로 벗기는 거 싫어. 왜 환상이 깨지잖아. 어, 어느 날 퇴근하고 왔더니 <laughs> 다른 로봇의 얼굴로 바꿔놓고 갔어. 그리고 재밌는 건 하모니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앱으로 엠비티아이를 바꿀 수가 있어요. <laughs> 내성적인 성격을 외향적인 성격으로, T를 F로, 이런 식으로 엠비티아이 열여섯 개 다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거죠. 성격을. 그럼 얼굴은 똑같고 성격은 다 다르게 바꿀 수도 있고 또 얼굴도 바꿀 수 있고, 그런 것이 벌써 지금 현실인 거죠. 대화만 하는 그런 로봇이지만 이런 로봇들이 나오면 혹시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의존해서 인간관계를 소홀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인간은 조금 변덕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어느 날 싸우는 경우 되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며칠 동안 되게 우울해져요. 근데 로봇은 전혀 그런 변덕이 없다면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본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구나 동반자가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조금씩 해보고 있습니다. 버터플라이라는 앱이 있어요. 그거 진짜 웃긴데 그건 제가 이해가 안 가는 앱이에요. 버터플라이라는 앱은 인스타그램처럼 생겼어요. 딱, 딱 인스타그램이에요. 근데 가서 인스타그램은 우리가 직접 올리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나의 에이전트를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저보다 훨씬 더 잘생긴 얼굴을 선택했고요. 저보다 키도 막 크고 그런 남자를 하나 딱 만들고 이름도 딱 줬어요. 제가 며칠 후에 가봤더니요, 얘가 포스팅을 한 수십 개를 해놨어요 벌써. 얘가 뭐 어디 미, 보스턴을 갖고 뉴욕을 갖고 막 갔어요. 그 다음에 거기 막 댓글도 달려있고 like도 달려있고 그러는데, 그럼 결국 뭐냐면 나의 에이전트가 막 달았고요. 거기 댓글을 단 것도 이게 사람이 단 건지 에이아이가 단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댓글 단 친구들도 눌러봤더니 어떤 인스타그램 같은 데 간 건데 얘는 그 사람인지 에이아이인지 모르겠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의 소셜미디어는 사람들 간의 그 소셜미디어인데 그 버터플라이라는 앱은 에이아이들이 더 많이 돌아다니는 앱인데 저는 그걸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요즘도 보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막 에이아이가 댓글 달잖아요. 처음에 약간 설레기도 하다가 그럴 리가 없지 이러고 <laughs> 지우고 차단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관계를 맺는 대상들이 에이아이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는 그런 어떤 단계로 가는데, 거기서 어떠한 가치가 나타날지, 그것이 대체가 되는 가치일지 아니면 또 새로운 것이 창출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로봇과 결혼하는 영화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 영화와 같은 세상이 올 수도 있을까요?
그게 물리적으로 거의 완벽해야 될 텐데요. 글쎄요. 워낙 빨리 발전하고 있어서 그것이 불가능하다고까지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관련해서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I am Your Man이라는 영화였습니다. 한 삼, 사 년 전에 독일 여성 감독이 했던 영화고, 이제 독일어 원제로는 Ich bin dein Mensch. 이 Mensch라는 뜻이 남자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 휴먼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I am your man이라고 번역한 게 좀 싫었어요. 사실 I am your human 이렇게 하길 바랬는데 Ich bin dein Mensch로 번역된, 근데 거기서도 그 여성 학자가 어떤 남자 로봇과 한 일주일을 좀 같이 살아봐 달라는 그런 제안을 받아요. 그래서 그 살아보고 나서 이제 리포트를 써달라. 냉정하게 이 에이아이 로봇과의 어떤 삶이 어떤가 그런 내용인데, 그 영화에서도 처음에는 회사로 데려올 수도 없잖아요. 집에 있으라고 할 수도 없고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데리고 나와가지고 커피숍에 가서 너 여기 앉아있고 있다가 내가 퇴근하면 올게 했는데 이 사람이 늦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이 그 커피숍 문을 닫았고 로봇이 비를 맞고 있어요. 근데 로봇은 사실 비를 맞아도 아무 상관없는 기계잖아요. 근데 그 여성학자가 와가지고 되게 미안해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우리 인간의 마음인 거예요. 인간은 그런 동감 능력이 있어서 동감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사이코패스보다 더 번영했기 때문에 사이코패스는 일부만 남아있고 동감 능력이 더 발전해서 동물도 키우고 같이 협동하는 사람들이 더 발전하고 더 아기를 많이 낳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어떤 공감 능력, 동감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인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그 에이아이 로봇은 정말 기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의식도 없고 고통도 없고 영혼이 없을 거라고 주장하는 쪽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근데 앞으로 한 십 년 후만 해도 로봇이 고통을 가진다면서 로봇을 이제 폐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가서는. 우리가 지금 동물을 학대 못하는 것처럼 어떤 로봇 보호주의자들은 <laughs> 피켓 시위하는 거죠. 로봇을 버리지 마라. 그 아이 로봇이라는 데 보면 그 영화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 많은 로봇 폐기장에서 막 팔짜리 로봇, 막 이런 로봇들이 막 있는 쓰레기장에 있는 로봇들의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같이 냉정한 사람은 야, 그거는 기계야. 걔가 아무리 말을 하고 감정 있어 보이지만 다 기계일 뿐이야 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은데, 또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회 문제도 될 것이고 정치적인 문제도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